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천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엘프코인인데요. 방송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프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최근에 뭐 다른 코인도 굉장히 하락 추세에 이어지고 있죠. 해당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정말 바닥 없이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항대를 돌파 못하니까 계속해서 이 위치로다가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에 해당 코인 말고도 굉장히 많은 코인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왜 하락이 나오는지 이유 정도는 꼭 알고 넘어가야 제대로 된 투자가 가능하겠죠. 자, 일단 주말 사이에 나왔던 뭐 여러 가지 악재, 최근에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했던 여러 가지 악재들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에서 시행하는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이 되면서 이제 거래소 규제 강화와 이제 투자자 자산을 보호하겠다라는 내용인데, 뭐 몇 가지가 있긴 하지만요. 좀 자세히 보게 되면은 일단 먼저 은행과 연결해서 거래소에서 만약에 파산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에 대해서 돌려줘야 된다라는 게 이제 주 핵심이고, 그 다음으로 어, 자산을, 이용자의 자산을 보호한다라는 내용이 중점입니다. 특히나 불공정거래. 불공정거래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주식으로 쉽게 설명을 드리면 뭐 작전이라든가, 네, 주가 조작, 예, 이런 것들을 갖다가 총체적으로 말씀, 말을 하는 거고요. 이 금융당국에서 어, 통보하고 협의가 되면 뭐 지속적으로 수사기관에 신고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앞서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가상자산 거래소들이죠. 업비트라든가 뭐 빗썸이라든가 이쪽에서 자체, 어, 자정작용을 할 예정이다. 자금 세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업무 보고 프로세스를 강화하는 등 뭐 모니터링을 진행하겠다라는 내용이고, 이 은행들과 업무 협약을 통해서 파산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은행이 이용자에게 예치금을 돌려주게 된다. 그러면서 범죄와 뭐 이런 수익들, 불법 자산에 대한 입출금 차단이 가능해졌다. 물론 내용만 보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내용이긴 한데 정부에서 결론은 규제를 한다라는 거죠. 어, 수익이 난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세금을 매길 것이고, 그죠? 네, 여러 가지 뭐 입출금, 그러니까 자금이 흐름을 갖다가 전반적으로 나라에서 관리하고 파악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뭐 좋게 다가올 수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규제인 만큼, 어, 좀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투자자들 입장에서 좋은 건 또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거래소가 망해가지고, 어, 그 돈을 안 돌려주는 사태, 이제 마운트곡스가 그런 사태 때문에 이제 지금 돌려주는 과정에서 비트코인을 대량 매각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 마운트곡스가 해킹을 당해서 대규모의 자금 자체가, 어, 손실을 받고 그로 인해서 이제 파산을 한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졌다. 십 년 만에 채권자들에게 비트코인을 상환을 개시하면서 비트코인이 급락을 유발했다. 그러면서 자, 상환을 했어요. 그러면은, 어, 그동안 십 년 동안, 어, 못, 코인을 못 받았던 채권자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네, 받자마자 그냥 매도를 하겠죠. 매도를 하면서 이 물량이 너무 많을 것이다 라는 우려가 나오면서 지금 코인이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어, 이더리움은 물론이고 다른 대부분의 이제 코인들이 하락을 하고 있다. 여기에 더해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이 되면서 혹시나 육백여 개의 이제 코인들을 이제 감시를 하죠. 이제 육백 개의 코인들을 점검을 하고 이 중에서 상장 폐지, 부적격한 거는 상장 폐지가 된다. 이런 우려 때문에 알트코인이든 뭐 밈코인이든 그리고 마운트곡스 관련된 악재이든 여러 가지 악재들이 발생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더해서 이제 독일 은행이 보시면은 대규모 이제 물량이, 물량을 쏟아낼 수 있다라는 내용. 미국과 독일의 이제 정부에서 대규모 물량을 출회를 할 수 있다. 마운트곡스와 플러스 해가지고 여러 가지 악재들이 지금 겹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물론 여러 가지 긍정적인, 이제는 바닥권에 다 왔다, 다시금 시세 분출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의견을 내는 전문가들도 있긴 하지만, 이런 악재들, 왜 지금 시장이 전반적으로 약세이고 얼마나 하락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염두를 해 두셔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다시 엘프코인으로 넘어와서 지금 하락 추세 굉장히 이어지고 있다 말씀드렸고, 사백 원 부근 다행히 이제 좀 지지받는 흐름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이 사백 원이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위치 사백 원대를 만약에 아래로 이탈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백 원 혹은 뭐 이백 원까지 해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도 반토막 이상 날 수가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러면은 이 위치에서 지금 그래도 사백 원 구간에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사백 원까지 다시 이탈하면 손절가를 잡고 보더라도, 어, 매매 타점을 잡을 수는 있는데, 지금 잡으시기보다는 최소한도 한 육백오십 원, 칠백 원 부근까지 돌파 흐름이 나올 때 한 구백 원 정도까지 목표로다가 보시는 게 차라리 좋고요. 혹은 난 바닥이 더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백 원 지지 확인하고 지금 현재는 한 육백 원 수준이니까 조금 더 빠진 다음에 오히려 보시는 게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이렇게 돌파를 하고 보시던가요. 그래서 어, 앞서서 뭐 고점 천 원대 혹은 천이백 원 이렇게 해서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 걱정이 많으시단 말이에요. 이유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정보 부재이다. 그래서 이런 정보가 없고 신규로 진입을 노려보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는 정보방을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 뭐 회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 백 퍼센트 무료로 예, 지금 진행 중이니까요. 들어오셔서 도움되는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육오 공삼공구 번으로 문자로 적어서 정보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 제가 확인을 하고 고급 정보들 받을 수 있는 정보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서 신규 매수가는 물론이고, 네, 그리고 추가 매수 방법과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해서 모두 다 알려드리는 방이니까요. 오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켓메이커의 평단가, 그리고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파는지 모두 다 알려드리니까 투자하시기에 굉장히 쉽겠죠. 보통 이제 가장 고민하시는 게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우시잖아요. 이 어려운 점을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다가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모두 받아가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들을 영상은 물론이고 이렇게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고 그로 인한 급등 코인들이 속출을 하고 있는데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정보방을 보시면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는지 얼마에 드렸는지 아마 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그냥 뭐 영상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미 급등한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워낙 고점에서 물리게 되면 급등한 코인들은 예, 고점에 물리게 되면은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죠. 아직 바닥권에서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이제서야 추세를 전환하는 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상승 초입 구간의 장점이 뭐냐면은 조금 느릴 수는 있겠지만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을 할 수가 있고 위험성이 적다. 예, 위험성이 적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자, 그런 정보들을 정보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앞서서 보시면은 예, 언제 사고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를 모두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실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맙게도 이렇게 감사 인사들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정보방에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구매 가격까지 해서 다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급등하기 전에 바닥권에서 저희가 공개를 해드려서 여러분들 굉장히 편안하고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감사하게도 개인적으로 감사 인사도 많이 주셨는데요.
자, 보시면 니어 프로토콜, 제가 앞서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월 육일 날짜에 저희가 첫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하다가 중간에 아까 전에 이제 정보방에서 보셨듯이 추가 매수도 한 번쯤 진행을 하고 나서 삼월 십팔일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이백사십삼 퍼센트라는 정말 경이로운 수익을 안겨드렸거든요. 물론 모두 다 이백사십삼 퍼센트라는 수익을 다 드신 건 아닐 거예요. 어떤 분들은 뭐 십 퍼센트, 어떤 분들은 뭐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분할로다가 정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일부 물량들은 끌고 가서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었고요. 이 종목뿐만이 아니고 아발란체 역시도 마찬가지로 얼마 사십이만 원 부근에서 진입을 한다. 얼마에 진입을 하고 평단가 얼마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답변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정보방에서는 좋은 종목들 저점에서 이제 상승 출발하는 종목들 위주로다가 선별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앞서 보여드린 니어 프로토콜에 이어서 엄청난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백십오 퍼센트 수익권에 도달했고 언제 매수를 했냐? 예, 일월 달에 이렇게 저점에, 정말 저점에 매수 진입을 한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타다가 분할 매도, 분할 매도 진행을 하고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이렇게 십오 퍼센트의 수익에 도달을 했습니다. 물론 요거는 조금 기간이 걸렸습니다. 두 달 조금 안 되게 걸리긴 했지만 두 달에 백 퍼센트 이상의 이런 수익을 냈다라는 거는 충분히 계좌의 사이즈를 늘릴 수가 있었겠죠. 지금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과 아발란체 두 종목 모두 다 경이로운 수익을 달성했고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저점에 정확하게 시세 분출 전에 매수를 해서 매도를 정확하게 사인을 드리면서 목표가를 드리면서 수익을 기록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이런 종목들 역시 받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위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구육오 공삼공구 번으로 정보방 혹은 코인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해당 종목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 입장 방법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뭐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제가 바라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또 열심히 심혈을 기울여서 이런 좋은 코인들을 갖다가 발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일부터 혹은 오늘 오후라도 당장이라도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다. 나는 매일매일 이런 수익이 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 혹은 시장에 대한 정보를 받으면서 수익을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시는 게 어려울 수도 있고 아무래도 적응을 해야 되니까 너무 큰 자금으로 하진 마시고요. 뭐 기본 운영하시는 자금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운영하시다가 만약에 저랑 했는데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을 하고 진짜 이런 수익들이 발생이 된다 싶으면 그때부터 해서 이제 자금들을 조금씩 늘리면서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위상단에 공일공 구육오 공삼공구라고 해서 정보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네, 여러분들에게 곧 무료로 급등할 코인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바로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